먼저 추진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체육활동 안에서 세종시 학생 모두가 특별해지는 삶의 경험을 누리고 몸과 마음이 안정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학교 체육교육을 활성화하려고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역량 중심의 체육교육을 강화하고 자기주도적 건강관리 역량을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공부와 운동을 조화롭게 병행할 수 있는 교육적인 학교 운동부 운영 시스템을 구축해서 학생 선수들이 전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분야별 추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학교 체육교육 운영을 내실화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알차고 내실 있는 체육교육 과정을 운영해서 학생들의 건강 증진과 체력 향상을 도모하겠습니다. 학교 급별 주당 체육 수업 시수는 교육과정에 고시된 기준을 철저하게 지키고 초등 체육 전담교사 지정 비율도 점차적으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스포츠 강사를 초등학교와 특수학교에 총 26명을 지원해서 담임 선생님들의 체육 수업을 보조하고 학교 스포츠 클럽 지도나 방학 중에 스포츠 캠프를 실시해서 학생들의 체육활동 경험을 보다 다양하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중학교에서는 연간 272시간 이상의 체육활동을 확보하고 고등학교는 3년간 매 학기 10단위 이상의 체육 수업을 편성함으로써 학교 체육의 연속성 그리고 안정성을 확보하겠습니다. 아울러 학생의 성장 발달 과정을 고려해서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연간 10차시의 생존 수영 실시 교육을 편성해서 집중 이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 교육청은 부서 간 긴밀한 협력 체계를 바탕으로 학생이 안전한 환경에서 생존 수영 이론과 실기를 통합적으로 체득할 수 있도록 세심하고 촘촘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한 학생이 한 가지 운동 활동을 적극 권장해서 일반 학생의 운동 결핍을 예방하는 것은 물론 평생 운동 습관 형성을 도모하겠습니다. 아울러 전체 학교의 학생들이 창의체험, 자율동아리, 틈새 시간과 같은 시간을 활용한 145종의 소규모 수준별 신체활동 동아리인 365 플러스 체육온 활동을 운영해서 그동안 체육활동에서 소외되었던 학생들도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지속적으로 참여 동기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대상으로 학생 건강 체력 평가를 실시해서 학생들의 체력 수준을 면밀하게 진단하겠습니다. 그 진단한 결과를 바탕으로 모든 학교에서 저체력 학생이나 비만 학생, 그리고 경계 수준에 있는 학생의 체력과 개별 특성에 맞춘 건강 체력 교실을 지속적으로 운영함으로써 학생 맞춤형 체력 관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학생의 건강, 체력, 인성, 시민성 함양을 위해 학교 스포츠 클럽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먼저 학생 중심의 단위 학교별 교내 스포츠 리그 운영을 통해 학생들의 스포츠 참여 기회를 확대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모든 학생이 한 종목 이상 스포츠 리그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학교의 여건을 고려해서 학기당 두세 개의 리그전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또한 여학생들의 체육활동을 더욱 활성화하기 위해 학기 시작 전에 여학생을 대상으로 선호도 조사를 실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학생의 특성과 수준을 반영한 수업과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학생이 직접 기획하고 실행하며 평가하는 스포츠 동아리를 활성화해서 학생 주도 체육활동을 더욱 장려하겠습니다. 특히 학생들의 눈높이를 반영한 다채로운 교내 체육 이벤트를 직접 개최하고 운영할 수 있게 학생 중심 창의 융합 스포츠 스쿨을 2024년도 10개 학교에서 올해는 20개 학교로 확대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우리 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시작한 마을 단위 스포츠클럽 동동동을 더욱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동동동은 한자로 마을동, 아이동, 그다음에 움직일 동 이렇게 써서 마을마다 아이들이 모여서 함께 운동한다는 일종의 체육과의 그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2024년도에 25개 학교가 각각 거점으로 운영 중이었던 동동동 사업을 2025년도에는 30개 학교로 확대해서 학생과 교직원 그리고 지역 시민이 어우러지는 스포츠로 하나 될 수 있는 만남의 장을 마련하겠습니다. 특히 킨볼이나 테니스, 볼링 같은 기존 체육 수업에서 접하기 어려운 다양한 종목을 신설해서 학생들의 선택폭을 넓히고 기존 실기 중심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스포츠 경기 관람이나 스포츠 박물관 방문, 심판 강습과 같은 다양한 스포츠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확대해서 직접 체험과 간접 체험이 한데 어우러지는 입체적인 스포츠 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또한 교육감배 스포츠클럽 대회를 통해 교육 공동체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을 마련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스포츠가 학생과 교직원, 학부모 간 만남과 소통의 매개가 되어서 활기찬 학교 문화를 조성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4월부터 <clears throat> 12월까지 종목별로 리그와 토너먼트를 운영해서 학생들이 공정, 협동, 도전의 스포츠 가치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전국 학교 스포츠클럽 축전에 11개 종목에 우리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 특히 올해는 17개 시도 대표 학생 선수들이 참여하는 배구 종목을 11월경에 우리 세종에서 처음으로 개최하게 돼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마 한 2천여 명의 선수단이 우리 세종시를 방문해서 스포츠 문화를 향유할 것입니다. 나아가 체육 특기를 가진 우수 학생 선수 발굴을 위해 10월경 교육감배 세종학생체육대회를 기존의 13종목에서 15종목으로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세 번째, 미래를 준비하는 학생 선수를 체계적으로 육성하고 선진형 학교 운동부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현재 세종시에는 육상, 테니스, 펜싱을 포함한 총 11개 종목 26개 운동부가 21개 학교에서 운영 중이며, 특히 학교 운동부 소속 학생 선수들의 인권과 학습권 보호를 강화하고 운동부 시설 개선을 지속 추진함으로써 안정적 환경에서 학교 운동부가 육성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학생 선수의 수업 참여를 보장하고 대회와 훈련 참가로 인한 수업 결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e스쿨 온라인 보충 수업을 통해 개별 학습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주말 대회 출전 시 그 대회 다음 날을 운동 없는 날로 지정해서 피로 누적에 따른 부상 예방이나 충분한 휴식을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학생 선수가 미래의 체육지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연 2회 체육진로 캠프를 운영해서 체육계열 진학 상담과 체육진로 탐색 활동을 통한 진로 교육도 강화하겠습니다. 더불어 교육청에서는 학교 운동부 창단을 지속적으로 지원함과 동시에 클럽 기반의 지역형 학교 운동부와 공공형 스포츠클럽 전문 선수반 운영을 통해 다양한 형태의 운동부 육성을 뒷받침하겠습니다. 또한 신뢰와 존중을 기반으로 한 투명한 학교 운동부 운영을 실현하기 위해 연중으로 학교 운동부 지도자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스포츠 안전관리, 훈련 설계, 또 평가와 같은 지도자 운동 소양 역량 강화를 위한 필수 교육을 이수할 수 있도록 하며, 아울러 종목별 연대와 협력을 통해서 신뢰받는 학교 운동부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학교 운동부 지도자 협의회를 연 2회 운영해서 안전하고 청렴한 학교 운동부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지속 가능한 학교 체육 지원 체계를 마련해서 학교 체육, 생활체육, 전문 체육이 선순환될 수 있는 학생 맞춤형 학교 체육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법령에 근거한 4개 위원회를 구성하고 운영해서 학교 운동부 활성화, 학생 선수 학습권과 인권 보호, 학교 운동부 지도자 관리, 그리고 학교 체육 활성화 같은 주요 현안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세종시 체육회와 종목별 회원단체와 같은 유관기관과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학교 체육 진흥을 위한 다양한 공동 노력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육청의 학교 체육 활성화 추진 계획에 대해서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운동하는 모든 학생, 공부하는 학생 선수를 목표로 모든 학생이 저마다의 빛깔로 체육활동에 즐겁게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정, 배려, 협동과 같은 스포츠의 가치를 교육 공동체가 함께 배워갈 수 있게 학교 체육 프로그램 개발과 다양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언론인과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 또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